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다른 모든 것들 내려놓고 혹시 내 마음속에 아직도 염려와 걱정 혹은 계획이나 들떠있는 것들이 있다면 그런 것까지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만 집중하며 주님 만나는 귀한 예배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벌써 8월입니다. 여름의 더위같이 아직 열정이 식지 않게 하시고 상황 앞에 지지 말고 승리하게 우리 모두를 지키소서. 하나님 아버지 만남을 통해서 우리 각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게 하시고 우리 각자의 삶과 우리 교회에 계속 하나님께서 주신 열매가 맺어지게 도와주셔서 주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한 해 동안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하셔서 그 기도가 결실을 맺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가정마다 어려운 일이나 아픔들이 있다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함을 통하여서 주님의 위로와 소망을 얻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가정마다 우리 가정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식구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왜 주님을 믿습니까? 구원받기 위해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따르기 위해서 믿는 거 아닐런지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의 구원을 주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도 함께 만나고 함께 누릴 수 있도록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가정마다의 입시와 또 시험과 진로로 준비하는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계획대로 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보게 도와주시고 어려울 때 집중하면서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 깨닫게 도와주시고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정말로 하나님 내가 열심을 다하고 깊게 집중했더니 이런 결실이 있구나. 아버지 체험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정말 미래를 기도하면서 비전을 꿈꾸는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이 너무나 탁하다고 어렵다고 곤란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 나라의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를 위해서 늘 기도하게 하셔서 이 땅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과 찬양과 기도와 교제를 통해서 아버지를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함께 하셔서 예배를 드리고 살 것 같다는 진정한 고백이 있는 귀한 예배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주 만물을 형상대로 지으시고 지혜와 능력과 자비가 가득하시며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온 저희들이 이 시간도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심령으로 예배하오니 찬양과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8월의 뜨거운 태양 아래 추수할 때를 고대하며 힘써 노력하는 손길들이 헛되지 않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믿는 자들은 예정하신 새신자들을 추수에 거두어 들릴 수 있는 일꾼으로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동행하여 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마주합니다. 서로 더 깊은 교제를 통해 관계가 깊어지게 하시고 서로를 위로하며 치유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또 교회를 위해 고민하고 기도하는 동역자들로 세워주셨습니다. 교회에 부어주신 방향성을 기억하며 행하게 하소서. 주님의 나라를 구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의 열정을 크게 칭찬하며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하여 주시고 그 손 지치지 않게 주님께서 채워주소서. 믿음이 자라고 있는 성도들에게는 교회를 통해 주님의 믿음과 소망 사랑이 심기게 하셔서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소서. 우리가 아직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닦이지 않은 거울 속의 모습처럼 주님께서는 희미하게 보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마주하는 그날 우리는 믿음, 소망, 사랑을 통해 온전히 주님을 알게 될 것을 믿사오니 이끌어 주시고 그 중에서 사랑이 으뜸임을 삶으로 고백하게 하소서. 또한 구원의 소망을 위해 믿음과 사랑이 가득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드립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말씀처럼 우리 교회가 믿음의 행위와 사랑에 대한 수고와 소망을 위한 인내로 가득 찬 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소서. 주님을 믿지 않는 성도들의 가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함께하고 만날 때 주님의 말씀을 전달할 수 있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득한 용기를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해주시고 교회 예배를 위해 항상 몸과 마음으로 봉사하는 손길을 기억해 주시고 서로를 위한 중보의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사랑과 평안을 나누는 공동체 되게 이끌어 주소서. 홀로 애쓰는 것이 아닌 함께 지지되어 줄 수 있는 그런 모임 되게 하소서. 예배를 드리고 세상으로 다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영혼들을 붙들어 주시고 또 한 주 동안 든든히 지켜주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